제 투수는 바로 김강률 투수입니다. 전설의 18타자입니다.
아, 그렇습니다.
4구 바깥쪽 삼진! 또한 고비를 넘어갑니다.
정말 대단하네요.
히어로즈에게 아웃카운트.
그래서 내가 공을 봤다는 둥 뭐 얘기 나올 거예요.
바깥쪽 삼진! 자, 김강률의 인상적인 피칭이 이어집니다. 네 타자를 현재 상대했는데요. 세 타자를 삼진 돌려 세우고 있습니다. 4타수 무안타.
두산은 김강률 선수도
지금은 150km의 하이 패스트볼 그리고 초이스. 4구 변화구 스윙 삼진! 3루타 볼넷. 두볼 투 스트라이크. 힘 대 힘의 대결 높게 떠오릅니다. 파울 지역 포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습니다. 두산 베어스의 뚝심의 역전승. 뚝심으로 타이거스의 반보 더 전진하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
김강률 선수가 뭐 최근 들어서 공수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데 요즘 컨디션은 어때요?
예, 아무래도 게임을 자주 나가다 보니까 감각면에서는 더 좋은 것 같고요. 일단 많은 경기 나가서 기쁩니다.
공수 맹활약이 이어지면서 팬들의 인기도 굉장히 높아져 있거든요.
네.
팬들에게 한마디 하시죠.
올해 이제 제가 조금씩 좋은 모습 보여드리게 돼서 저도 기분 좋고 남은 시즌 지금처럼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